된다면 플라밍고 될게요.
뭐라는 거야?
아무튼 플라밍고 컷.
플라밍고도 쓸모가 없어.
아,
내가 샌즈 되면은 플라밍고 한다.
맛있다.
미안해요.
자, 샌즈 되면 플라밍고.
아이, 또 땅콩이야.
할배입니다.
친구요.
아, 괜찮아요.
그런데 나 근처에 죄수방 있어. 근처에 죄수방 있어. 큰일 났어.
땅콩님 내려오셔서 바로 왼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엘베.
오케이.
그럼 저 위에 고용군 돌아다닐게요.
네, 저는 바로 샌즈님 볼게요.
아, 이거 샌즈가 캐리해줄 거야. 난 믿어.
근데 우리 집은 어떻게
왼쪽으로 가면 된다 했죠, 왼쪽.
네네.
아, 엘베 B 누구세요? 엘베 B?
왼쪽이 아닌데요. 오른쪽이잖아.
뭐야 이거?
아무튼.
아, 오른쪽이었어요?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니, 샌즈님.
다 먹었습니다. 아.
저 엘베 A로 내려, 내려갈게요.
네.
가드 잡고 싶은데 참을 수가 없는 이 욕구. 가드 좀 잡고 내려갈게요.
기다려봐요, 최고님. 잠깐 나 좀. 어디로 가라고요? 아, 앞에 비티방.
발전기 하나 있어요.
삥 맞았다. 에이.
죽여. 어,
<laughs> 쟤 뭐야?
저 문이 안 열려요.
어우, 시끄러.
시끄러.
요즘 살짝 핑 튄다.
아, 좋아. 저 그냥 사무구역 갈게요 지금. 엘베로 뭐 가는 거
근데 그 쌤?
네.
아,
샌즈님 굴세 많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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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천천히 해요, 천천히.
어, 할배님 사무구역 지킨다 했죠?
아, 네, 그냥 저 골목 돌아다닐게요.
오케이, 저
네.
굴사 안내 좀 해주세요. 굴사 안내.
핑 핑 핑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오케이.
엘베 A 앞에 뭐
오케이, 들었어요. 갈게요. 잠깐 앞에 뭐 가는데?
그래서 엘베 A 앞에 하나 잡았어요.
발전기 돌아가면 말씀 좀 해주세요.
어?
네.
말 안 하겠어.
내가 말 안 한 적이 있거든.
죄수방 앞쪽에 있는 사거리에 지금 죄수 하나 지나가요. 지알 왼쪽 뭐야 얘는? 지알 앞에 지금 보시겠어요?
어우, 빨리 죽여요. 시끄럽다.
너무 시끄럽다. 그 애들 그 문트롤 좀 해줘요. 애들 문트롤 좀.
아, 나 발전기 돌아가요.
발전기 어디?
가드다.
잠시만요.
와, 가드들 가드들 미친놈들.
애들 가요.
뭐, 무슨 방이라 떠요?
잠깐 지금 가드들이 내 길을 막았어.
과학자 잡았고.
발전기 지금 서버실이요, 서버실. 뒤로 가셔야 됩니다.
네.
저 그러면 이제 올라갈까요? 아니면 뭐 할까요?
어, 올라가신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끌어갈게요. 끌어와.
아, 싱싱한 시체가 없네.
아, 두 개 돌아가요.
어, 이거
서버실이랑 레이건방.
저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요? 트리 그 제 쪽에.
먼저 도와주세요 지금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아, 저 여기. Oh shit. 레건방 레건방.
저 고영분 올라갈게요. 레일건방 찾으면은 말씀해 드 말씀해.
불사에
가고 있어요. 막아주세요.
불사였나?
네, 계속 막을게요.
아, 근데 그 서버실 꺼야 되는데.
아, 천천히 해요, 천천히. 한 일 분 남았어.
그냥 서버실. 아, 아니다.
죄수방인가. 죄수방 발견 피씨방.
나이스.
서버실이 어디지? 잠깐만.
서버실 핑이요?
아, 여, 여긴가?
네네, 서 지나시면 있습니다.
여기, 여기 맞나? 아, 맞다 맞다.
여기랑 레일건방이요.
아, 레이건방? 레이건방 어디예요? 아, 거긴다.
있는 거 잡았고 올라갈게요.
제 앞에 사람 두 명?
네.
제 앞에 가드 두 명이에요.
어, 그 가드 나 찾. 아이고. 아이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에어락 한번 살펴보고 바로 올라갈게요.
레이건방
서버실로 갔어요, 서버실.
안 보여요.
레, 레이건방이 어디지?
레일건방.
여긴가? 어, 나 자, 잘못 왔겠지? 아, 나, 나, 나왔어.
아, 제대로 왔어요, 제대로.
필요하면 나 올라와도 되고.
거기 도와드릴게요.
잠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 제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요? 제 쪽에 사람. 저, 저, 저. 보여요? Nice, nice.
더 위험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Nice.
그래서
Nice, nice.
잠깐만요.
이거 슬슬 사보급 한번.
빨리 시체를 찾아서 레일건을 털어야 되는데.
한번 볼까요, 제가?
좀 있을.
네네.
아, 없구나.
볼게요.
할머니 반대로 오셔야 돼요.
저 뭐 하는 거죠?
잠깐, 얘들 트리 처먹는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아, 실수로. 죄송. 이상한 데 갔는데?
잠깐, 트리 먹던 이거 탄산 열 그냥 내가 낼 수도 있구나, 어차피 잡아가지고.
제가 열어드릴게요.
그 혹시 그 레일건 털어서 그
네, 털게요. 털러 갈게요. 레일건 방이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Ping ping ping.
좀 일단 그러면 제가 조금 막아볼게요. 땅콩님 혹시 올라오실래요?
얘 뭐해?
아, 저 고용기 좀 왼쪽 체포 쪽에 있어요.
얘 뭐해? 가드가 레일건 털려던 거 내가 죽였어.
네, 아래쪽에.
잘했어요, 잘했어.
여기서 좀 막고.
아, 얘는 뭐 내가 와도 그냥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먹어대고 있네.
말해.
대단한 녀석.
탄삼에다 버리면 돼요.
에, 세븐은 계속 간직하고 싶은데 너무 이뻐가지고.
어허.
엠피 seven이요?
M 에이 seven 에이 seven.
그거 빨리 없애야 돼요. 할배한테 존나 붙어요. 땅콩.
어, 진짜요?
맞아.
저한테 왜요?
그 화상 딜이 추가 딜이 이십오 퍼센트여가지고 아파요 생각보다.
어, 처음
왜요?
야, 여기 핑캔 있다, 핑캔. 와, 맛있는 것도 있다.
버려, 버려.
오백도 버렸어. 다 버렸어, 다 버렸어. 근데 나 들 무기가 없는데 이제?
테슬라 위치 좋다.
위쪽.
위쪽 갈게요. 아, 그 반대쪽에 칠게요. 반대쪽에 칠게요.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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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치료, 치료하고 있어, 치료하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서 어그로 한번 해볼게요.
반대로 왔어요, 반대로.
어, 일단은 반대로 치료할 테니까.
야, 가 가 가 가. 오!
뭐야 이거는?
튀어 튀어.
반대로 치료하는 중.
상황격 쪽에 있어요.
샌즈님 미안.
튀어 튀어.
튀어요. 제가 뒤에 잡을게요.
나도 나도 튈 거야.
저 그러면 어디서 한타 할까요?
그냥 저 지금 그 위쪽 체포 쪽으로.
어, 핵방 발전기 돌아가요.
돌고 있어요.
갈게요. 핵방 몇 시 방향에 있어요?
네네.
반대에 있습니다. 핑 쪽이에요, 핑 쪽.
그 오른쪽 보이는 게, 아, 왼쪽 체포 보는 좀 해주세요.
그럼 저는 저, 저거 핵 먼저 핵방 먼저 갈 테니까 할배님 도움 필요하면 바로 말해요. 이거.
뭐야, 빵 빵모 빵모 먹었다. 빵 먹었다.
어, 레일건방도 돌아갑니다, 핑 쪽.
할배 빵모 떨어졌어.
레일건방 어디?
네? 여기 왜요?
할배님이 보고 있습니다. 레일건방은.
뭘요?
뭐야, 깜짝.
빵머리 어디다 버려야 되지?
살짝 무리가 있을 것 같은.
할배님 할만해?
한 명, 한 명, 한 명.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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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갔어요, 뒤에.
그만 다.
아, 렉 걸려. 어, 됐다.
바로 빼요, 바로 빼요. 못 잠가요, 못 잠가.
꺾고 꺾고.
합류 중, 합류 중. 뭐야 이게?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두 명 잡았어요.
음, 갈아입어, 갈아입어.
그 혹시 맞고 계신 분 저거 누구예요?
갈아입어,
레이건방 쪽에서?
레일건방 땅콩님인데?
땅콩님인데요?
저 앞에
아, 땅콩님.
저 가, 가고 있어요 지금.
밟았으면 죽어야지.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그래서
와, 우리 윤웅이
아, 이것보다 버릴 곳이 없네.
발전기 혹시 또 돌아가는 게
아니요, 발전기 안 돌아가요.
오케이 오케이. 서버실 지나고 있어요.
좋아요.
아, 뭐야 이게?
어, 서버실 애들 왔어요.
오케이.
가는 중이요.
뭐야, 튀어 튀어 올라가셨나 본데 이 와중에.
또 이러는 거 없잖아. 어? 와, 씨. 야, 이거 망할 놈아. 아, 개같은.
안 돼.
뭐야, 혼자 다 하셨나? 나이스.
아, 칠구님이 다 했어.
아, 나이스.
와, 애들 나 나를 찾아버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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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서버실 도망가. 여기 여기 쪽에.
으어.
어디?
으어.
서버실 쪽에 샌즈님이 두드려 맞았어요 방금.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서버실 가고 있어.
위쪽이에요? 서버실 위쪽?
네, 서버실 위쪽 그 핵방 쪽이요.
오케이, 핵방 쪽에
근데 샌즈님 도망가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몰라, 우리 혼내줬어.
여기 왜요?
우리 혼나야죠.
거기 샌즈님 있어.
아, 어, 가고 있어.
네,
잡았고.
우리 샌즈님이 누가 패고 있는데? 샌즈님 맞는 거 아니에요?
뭐한 거야?
샌즈님 패고 있었구나.
뭐야?
아니야, 피 많이 깎였어 그래도.
맞고 있었던
네.
테슬라 테슬라 엠티에프 둘.
애들이 작정하고 싸우면 나도 약해.
테슬라 다 잡았어.
아, 그런데 이거 뭐 잃어버렸다.
아니야, 님이 잡아요, 님이 잡아요.
애들이.
내가 잡아.
님이 잡아, 님이 잡아. 폭폭폭폭폭폭폭 폭폭 뒤로 뒤로.
아이고. 아이고.
이 자식.
아, 이
무서운 소리가 들리는데.
아, 아, 어, 어, 어머, 어머.
어, 어, 그냥 제 잡아요? 아, 알겠어.
어, 이놈이 빵모 가져갔어.
아, 괜찮아.
안돼.
언놈이야, 언놈이야.
혹시 구일사 있는지 봐주실 수 있어요?
네, 구일사 보고 올게요.
네네네.
빵모 가져가.
땅콩이 밀어.
구일사에 있다.
와, 야야, 체코 사이 테슬라, 체코 사이 테슬라, 체코 사이 테슬라.
구일사 하나 있어.
네.
네, 직진하면 돼요, 구일사.
여기 여기 엔티에프 두 마리, 엔티에프 두 마리.
이게 enemy chaser 튀겨요.
저 멀리서
공 안 맞았어, 공 안 맞았어. 한 뺏기.
반대쪽에서 가는 중. 먹고.
문장가요, 문장가, 문장가. 그 제일버드야, 제일버드, 제일버드야, 제일버드.
어, 왜, 뭔 소리야?
제일버드야.
찐템 비명 나왔는데.
아니, 잡았어.
어, 많이 때려놔가지고 그래도.
나이스, 다행이다.
불사?
불쌍해. 불사.
혹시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잠깐 불카랑 입자분열기랑 지 삼십육을 먹었어.
아, 떴어.
혹시 제일
야, 나 들어오면
제일버드는 못 찾았어요. 그냥 그
아까 그, 저
플라밍고 떴대요. 근데 저 불쌍해.
어?
아, 선진님이었구나.
난데?
불쌍해.
아까 있지 않나?
제가 올렸어요?
이 샌즈 없잖아.
불쌍해.
뭐 어쩔 건데?
아, 구일사 응애 확인. 구일사 응애 확인.
그 뒤에 뒤에 있었어요.
네?
아까.
미안해.
제일버드 뒤에 있어요. 그 아까, 네.
아, 제일버드 뒤에 있어요?
아까 님 저 저 만난 곳 그쪽에.
제일버드도 먹어야지.
어, 어, 무섭다. 아프다.
아, 제일버드는 먹고 싶은데.
제일버드 먹혔어요. 제일 먹혔어요.
아, 안돼.
샌즈님이 왜 템 욕심을 부려?
어떡하지?
샌즈도 사람이야, 사람. 사람이었던 거야.
뼈다구가 사람이야?
무서워.
뼈다구도 인권이 있다.
그러네. 엘베 이로 올라올게요.
핵방 돌아가요.
폭을 먹었어.
돌아가요. 몇 명이
너무 카오스가 너무
핵방 한 명?
한 명? 저 근데 엘베에 뭐 왔어요? 엘베.
야,
레일건방도 돌아가는데 레일건 뭐 하나요?
A에 뭐 왔어요?
야, 탄삼에 나조지려 온다 애들.
탄삼 가요?
가는 중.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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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장쳤어 이미. 소강됐어.
왜 이렇게 잘 도망치지?
짝건 누구예요? 짝건?
짝건 아무리 봐도 위험한 친구 같아.
핵방?
아, 나 처맞고 있어 지금. 제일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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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삼 탄삼 체크 저기 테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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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포 사이에 껴있을 거야 껴있을 거야.
어디 어디
가는 중 가는 중.
으아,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니 아니 아니.
으아, 피 오십삼이다 피 오십삼이다 죽는다.
아이고.
아, 캠프가 이라며. 캠프가 이라며.
아이고, 내 앞에 사람 있는 저거 죽여버려.
어, 뭔 렉이지? 헬빈이 다 잠갔어.
저 어, 나이스 땅콩.
와, 나이스 땅콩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와 진짜 나이스. 진짜 나이스.
레일건방 발전기 돌아가는데 버릴까요?
아, 야, 언놈이 감히 돌려.
아니야, 아니야.
나 길 알아요, 길 알아.
여기 여기 죽였죠.
오케이.
나 못 외웠는데. 나 못 외웠어. 나 못 외웠어.
저거 먼저 잡을까요? 아, 몰라.
어, 조심. 도와드릴게. 나이스. 와, 혼자 다 해.
어.
지금 제 앞쪽에 사람 있어요. 제 앞쪽에 사람 앞쪽에 나이스.
돌진.
죽여. 꺾어, 못 꺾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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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유능해. 너무 멋져.
어, 제 앞에 사람 또.
아, 원 할배가 하겠지.
했어, 했어.
유능한데. 그쵸?
근데 나 소화가 안 될까 봐 이게.
아.
혹시 스캐너 돌려줄 수 있나? 어, 끝났다.
아, 가능하죠.
지금 어, 끝났어요.
수고했어.
총 쏴, 총 쏴, 총 쏴.
수고했어.
총 쏴, 총 쏴, 총 쏴, 총 쏴, 총 쏴. 로지카.